여러분들 어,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노트북은 판매타닷컴, 유튜브 이렐리아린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 판은 교육방송을 진행할 건데, 자, 상대는 말파이트네요. 서로, 지금 서로 약간 음, 점화 틀은 모습이고, 요즘 추세가 이 스킬 세 개 찍고 더블유 선마에 아 큐 선마 하시고 아 더블유 선마 하시고 이 스킬 세 개에 큐 선마 추세입니다, 요즘. 자, 일단 말파이트 상대로는 플라스크 삼 포션 일 포션 거의 이렇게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낀 룬은 빨간 공격, 노랑 방어, 파랑의 성장 쿨감 세 개와 마저 고정마저 여섯 개, 왕룬 공속이고요.
정밀하게,
네, 특성은 이십일 구형 꼈습니다. 쿨감 특성. 갑시다. 일단 일 레벨은 거의 이 스킬 찍어주는 게 좋아요. Q도 찍어도 나쁘지 않지만 이 스킬로 약간 스턴 견제하는 거를 저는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근접 상대니까 이 스킬 찍을게요. 말파 약간 에이피 말파 쪽이네요. 말파와 딜교. 자, 일단 이 평 바로 해주시고 만나자마자 그 다음에 또 패시브 안 쌓이게 바로 그냥 또 평타 때려주셔서 상관없는데 미니언 다 놓쳤어요. 이런 식으로 또 바로 그냥 패시브 사, 쌓이기 전에 말파가 각을 주면은 바로 또 딜교해도 나쁘지 않죠. 이런 것도
굳건히,
이러면 또 말파가 쪼을 수밖에 없어요. 패시브가 생기기 전에는 거의 딜교를 안 해주기 때문에 이러면 또 라인전 선 이렙 주도권 제가 가져가고
정밀하게,
<clears throat> 자, 이거 먹고 씨에스 좀 많이 놓쳤네요 현재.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딜교 이득 본 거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리고 Q 타자마자 아, 이거 왜 이렇게 늦게 되냐 이거. 막 끊겨가지고 <clears throat> 분명 Q 빨리 눌렀었는데
굳건히 서리.
바로 이거 이 스킬 찍어주시면 또 패시브 못 삭해. 말파가 되게 평타도 안 때리고 완전 그냥 초식 말파네요 현재. 스킨도 막 초식처럼 생겨가지고. 아! <clears throat> 그리고 타워에서는 약간 평타 맞아주시는 걸 조, 추천할게요. 미니언 이렇게 쌓여있을 때 평타 이런 식으로 한 대 톡 때려쳐.
전
슬슬 이제 괴물 타임이니까 좀 당겨주시면서 라인도 같이 당겨주면 되게 좋긴 해요.
아이오니아는 한맛
근데 씨에스 진짜 잘 챙겨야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씨에스 놓치시면 안 돼요. 씨에스가 진짜 먹어, 먹을 수 있을 때 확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좀 약간 아, 티어도 잘 오르고 그러더라고. 집 갔을 때 템도 잘 나오고. 그리고 말파가 또 이거 더블유 키고 라인을 때리게, 미니언 때리게 된다면은 라인을 밀 수밖에 없어요. 지금 또 당겨지는 라인 형성됐거든요. 우리 팀 미니언 여섯 마리, 상대팀 미니언 합쳐서 여덟 마리. 원거리 미니언이 많아야지 라인이 보통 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원거리 마, 원거리가 많은 쪽이 라인을 밀 수밖에 없게 돼요. 근거리가 몸박 다 하면서 원거리가 딜을 다 하는 구도인데, 자, 라인 당겨지니까 천천히 그냥 근접 미니언만 먹으면서 살이, 살이죠. 와드도 돼 있어서 이거는 갱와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이쪽이야.
<clears throat> 약간 지금 조심해야 될 거는 땅굴갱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쪽에는 리븐이 봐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갱을 일단은 역갱만 역갱만 봐주면 시작. 지금 미니언이 너무 많아가지고 괜히 그냥 갱 먼저 왔다가 역갱 맞으면 그대로 두 명 다 다운이라서
진정한 패배하지.
이거는 그냥 굳이 뭐 정글로 안 불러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역갱 맞으면 무조건 터져요. 이거는 역갱만 이렇게 미니언 많을 때는 역갱만 불러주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난 흔들
혹시나 모르니까. 이게 또 씨에스도 계속 놓치는데 이렇게 놓치면 되게 안 좋긴 해요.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놔야 되는데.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타워에서 슬슬 이제 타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또 깔끔하게 딜교 좋았죠.
순 없다.
<clears throat> 지금 mana가 좀 딸리는데 mana potion 하나 슬슬 먹을게요. 육 렙 전에 좀 깎아놓고 무빙 평타 주기, 무빙 평타 이런 식으로 또 킬가 잡아줄 수 있죠. 오케이. 방금 같은 경우는 제가 딜교를 그만하는 척하고 등을 돌고 Q평, 플래시평, 점화.
끝나리라.
오케이. 또 Q평 했을 때도 또 약간 등 돌아가지고 아, 나 너랑 이제 딜교 그만할래, 이런 사인 아까 보냈거든요.
승리하지 못할
그러니까 딜교를 할 듯 말 듯 할 듯 말 듯 그게 좀 중요해요. 할 듯 말 듯. 그러니까 엇, 엇박자라고 그래야 되나? 엇박자를 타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괴무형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집 가서 도란검에다가 내가 도란검, mana potion 하나, 와드 하나 이렇게 살게요.
경계를
도란검을 간 이유는 도란검 자체가 이렐리아한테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계속 찾게 되는 템이 아닌가. 미라우스 지오네님께서 팬가입 와구와구 고맙습니다.
이쪽이야.
저 챌린저입니다. 저 챌린저. 티어는 챌린저예요. 더블유클 끝자락 한 대 후린 게 대박. 어, 딱 정확하게 볼 줄 아시네.
함락하지
더블유평 해가지고 딱 잡은 거지. 보룹 호룹 형님께서도 팬가입 와구와구 고맙습니다 형님. 자, 라인도 지금 좋아요. 라인도 좋고 약간 말파이트 플래시 노플 노플인데 궁으로 약간 도주할 가능성만 빼면은, 자, 이제 지금 이거 해야 되는데 말파가 궁으로 아마 도망칠 것 같아요.
굳건히
예, 이거는 못 잡아요. 예, 궁 뺀 걸로 만족합시다. 애초에 잡을 생각이 없었고 못 잡을 것 같았어.
자, 말파이트 궁 빠졌고 저랑 플래시 말파이트랑 같이 돌기 때문에 제가 점화쿨 돌아올 때 약간 딜교하면서 스무스하게 킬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딜교 해주면은.
굳건히 서리라.
라인이 지금 밀어지니까 정글러 갱을 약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갱, 갱 왔을 때 기본이 유리몸 먼저 노려주는 거거든요. 지금 딱 템을 봤을 때 말파이트는 밤의 불씨, 리신은 아직 템을 잘 모르겠지만 용사 갈, 용사를 만약 가게, 가게 되면은 무조건 리신 먼저 노려주는 게 좋아요. 와드는 항상 거의 필수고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도 예전에는 와드를 잘 안 했는데 요즘 들어서 티어 올라가려고 와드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드는 진짜 사랑해요. 포션도 물론 사면 좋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평타 한 대까지만 더 때려주고, 진짜 말파이트 이 스킬 맞으면은 평타가 안 나가는 게 느껴져요. 너무 짜증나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이쪽에서 와드를 말파 노궁이기 때문에 리신 와드 안 죽어요 이거는. 그리고 평타 한 대 맞을 수 있으면 맞아주는 게 좋아요. 패시브, 패시브 없어지니까. 패시브 안 쌓이니까. 이지리얼이 뭐야? 씨에스 갱 왔는데 지금? 생방이에요 생크림님. 또 이거 패시브 못 삭게 또 이런 식으로 때려주고 이 스킬 피했으니까 바로 광휘 쿨 때 탁 탁 탁 탁 이런 식으로 이 스킬 있었으면은 잡을 수 있었어. 말파가 아마 노궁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 노궁이, 노궁일 거예요 아마. 지금 지금 아마 노궁일 거거든요. 평타를 더블 평, 평 R, 평 Q. 오케이. 방금은 더블 키고 평 E R 평 Q일 거예요 아마. 먹어주고 집 가서 이제 탐시망치 바로 사봅시다. 이삼만은 리븐이라든지 잭스라든지 이래 미러전 피오라 이 정도 이삼만원 같아요. 자, 이제 집 가서 기다리면서 포션 굳이 안 팔아도 될 것 같아요. 말파이트 상대로는 너무 솔킬 따려고 하면은 오히려 말릴 수가 있어요. 약간 씨에스 라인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텔러 남자친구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Hi hi. 다들 그리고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사백 개까지 감사합니다 형님들. 네, 이 스킬 요즘 세 개 찍고 더블 하는 것, 더블 선마하는 것도 되게 좋다 생각해요 저는. 자, 이제 top 레벨 차이도 거의 이 레벨 정도 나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힙합 일당녀님께서도 팬가입 고맙습니다. 이천육십오 번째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아, 아, 두 개 다 놓쳤네.
또 W 평, 평 빠지시고, 그 다음에 W 거의 끝날 때쯤에 Q, 평 이런 딜교 되게 좋아요. 벌써 반피 나갔죠? 이런 딜교고 나쁘지 않습니다. 말파이트 상대로 약간 좀 이런 딜교를 많이 하는 것 같아.
굳건히 서리라.
한번 쉬, 쉬고 왔어요. 한번. 어제 새벽 두 시부터 방송하다가 한번 쉬고 다시 방송 저, 저녁이나 그때까지 해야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또 라인도 지금 되게 좋아서 라인 관리 라인 관리 팁이 있다면 대포 있을 때는 원거리 미니언 세 마리 정도 남겨주시면 좋고요. 말파 내려갔죠 지금. 세네 마리 정도 남겨주시면 이렇게. 그러면은 라인 무한 프리징 될 수 있어요. 대포 없을 때는 원거리 미니언 다섯 마리 계속 유지시키면 되고, 이런 식으로 미아핑 계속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말파가 만약에 아래에 보인다면은 그냥 다 밀어줘도 되고 당겨도 되는데 굳이 뭐 당길 필요가 없다 생각하니까 이거 라인 밀게요.
아이오니아는
빅토르 아마 살 것 같아요. 어, 나이스고요. 이거는 정말 이득 봤어요. 말파이트가 top 씨 에스 다 포기하고 내려가서 이득 본 게 팀원들 죽음 본 거밖에 없어. 개이득 봤네. 저 혼자 안 살고 부모님이랑 삽니다. 저 스무 살이요.
저들을
자, 일단 또 아까 말했듯이 타워는 이런 식으로 라이너가 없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미니언한테 죽게끔, 최대한 미니언 손해를 많이 보게끔 하는 게 좋아요. 원거리 미니언 다 죽을 때까지 타워 안 때립시다. 그 다음에 원거리 미니언 딱 죽으면 딱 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약간 스무스하게 하는 부분이고.
저들을 베어 넘겨라.
빅토르, 어, 음. <clears throat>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이고. 또 집 가면 이제 삼 일치 나오는데 굳이 뭐 삼 일치가 뭐 나오든 나오든 말파 두드려 팰 수 있을 것 같아.
난 흔들리지 않는다.
또 교육방송 할 때는 말 많이 해야죠. 음. 평소에 솔랭 할 때는 저도 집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보통 그렇게 말을 많이 못하는데, 또 교육방송 할 때라도 말 많이 해야죠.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제교안 해도 이기는데, 자, 미드 미아코 쳤죠?
는 승리로
빨리 빠져주는 게 좋아요. 지금 게다가 레드 타이밍 버프가 언제 나올지 모르거든요 이제.
약간 애매하거든요, 라인이. 이런 라인이 되게 애매해. 여기 시야가 없고. 그럴 때 약간 이쪽 정글에 와드를 넣어주, 해주는 게 좋긴 한데 와드를 여기다 써버려가지고. 그리고 지금 정글몹 늑대에다 강타 써서 제 위치 발각됐거든요. 바로 빠지, 빠져주시면서 이번 라인 밀고, 미드가 사라지면 바로 빠져주셔야 돼요. 미드, 미드가 사라지면은 블루 타이밍의 가능성이 높거든요. 바로 빠져주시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라인이 밀 때도 미, 맵을 계속 보시면서 미드 라이너가 있는지 없는지 계속 확인하시면서 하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그래서 리신 템 한번 확인 더 해두고, 야, 용사면은 바로 리신 오자마자 눌러주고, 여기 두꺼비 와드 항상 필수예요. 이 랠리 할 때 항상 라인 푸시할 때 두꺼비 와드 필수입니다. 왜냐, 두꺼비 타고 탁 타고 일로 플래시 넘어가면 돼요. 여차하면은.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항상 제가 라인 푸시할 때 두꺼비 와드 항상 타는 거 알 수 있어요. 여기 한 다음에 광입검 쿨 때 Q평, 이런 딜교, 이런 딜교. 방금 같은 경우는 말파가 궁을 꼽았어도 저를 못 잡아요. 자, 미드 미하죠. 미드 미하죠.
의지는
아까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미드 보이죠? 다시 압박합니다. 압박해주시면 돼요. 트포 나오고 나서 압박해도 되는데 약간 집 갔다 오기가 귀찮네. 집을 한번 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추가 와드. 아, 와드네 여기. 잠시만요. 일단 라인 밀고 갈게요 이거. 근데 지금 장신구가 이백오십 원짜리 원래 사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버그 때문에 안 사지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구 레벨 찍고 토템 무조건 사는 게 좋긴 한데 지금 토템이 렉 걸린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아쉬운 것 같아. 오늘 컨셉은 교육방송 컨셉입니다. 예, 맞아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된
와드 사주면 되게 좋겠는데 포션 팔기가 좀 아깝네. 자, 지금, 지금이 아마 블루 타이밍 같아요. 대충 아지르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게 보였거든요. 지금이 블루 타이밍 같고 용 안 먹겠으면 지금 내려가서 용 타이밍 잡죠. 용 타이밍. 지금 우리 팀도 피도 나쁘지 않고 용 타이밍 잡자. 말파랑 지금 저랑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먼저 먹고 용을 당겨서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당겨서. 리신이니까. 다음에 이쪽에 와드 리신 있을 거예요 아마.
오케이, 잘했고요. 강타를, 와, 리신 좀 저기 해가지고 놀랬어.
이쪽이야.
우리 리븐이 스마 잘못 써가지고 스틸을 당했어도 리신은 죽긴 하는데 스킬, 스틸 당한 거 자체가 약간 문제긴 하지. 자, 일단은 말파이트 미드인데 굳이 뭐 미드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계속해서 top 압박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인도 지금 좋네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미니언 또 쌓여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어가지고 마나 너무 많이 드니까 Q로 밀면 되게 빠르긴 한데 마나가 너무 많이 달아서 진짜 필요할 때 아니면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라인 밀 때도 더블유 Q 그냥 평타 계속 때리는 게 좋지. 지금 생방송입니다.
정중하라.
자, 이제 씨에스 잘 챙겼고 킬도 잘 챙겼고 내려와서 용도 같이 챙겨주고 지금 와, 지금 top laner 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많네. 음. 말파이트 썬파 아마 나왔을 거예요. 썬파가 나왔어도 뚫려요. 저거 뚫립니다. 근데 타워 안에 쉴드 받고 있어가지고
늦추지 마라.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이고, 평타 때렸어야 되는데. 자, 미드 가서 지금 스턴 딱 걸어주면 잡을 것 같아요. 지금 되게 각은 나쁘지 않거든요. 아, 알았어. 리븐이 잡아주네. 자연스러운 또 볼 로밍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의지는 패배하지 않는다.
리신 또 저 만나면 죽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도 약간 개피라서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한 콤 내주고 베인 위치 한번 보고 벽공각 살짝 주고 오케이. 저 이거 어 이런 식으로 잡고 다이브 다이브. 제가 몸 대야 돼 이거는. 오케이, 여기까지. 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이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까지 일단은. 어. 방금 같은 경우는 어그로 딱 포커싱 깔끔하게 서로 분, 아이고, 씨, 왜 이렇게 맞아. 서로 분담을 잘해가지고 베인이 약간 무리한 것도 있어 솔직히. 타워에 그냥 있었으면 됐는데 타워에 계속 있었으면 아마 이즈리얼을 계속 기다렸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clears throat> 베인이 잘 컸거든요. 베인이 잘 컸으니까 약간 선 얼어붙은 심장 템텔이 가주는 게 되게 좋아 보여. 씨씨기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헤르메스 신발을 약간 포기할 수 없는 이유가 이렐리아가 헤르메스 신발이랑 패시브 너무 잘 맞아서.
전중하라.
<clears throat> 일단은 뭐 계속 top 이 차 압박해주죠. top에 아마 갱으로 와도 리신, 리신이 무조건 죽을 거예요. 아지르까지 와야지 약간 좀 저를 죽일 수 있, 있을 것 같지. 리신이 온다고 해도 저를 못 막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top을, top을 계속 애들이 모이면은 계속 우리 팀이 추가로 이득 해주면 되니까. 네, 맵 팔아서 플라스크 시작한 거예요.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 계속 리신은 부릅시다. 리신은 bottom이네요. 백핑 찍어주고 한번.
경계를 늦추지 마라.
이런 거 이 평 기다렸다가 광희큐 평. 어, 나 씹혔나?
정의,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에이피 시작했을 때는 정령 영상이나 그 주문포 시작하는 편이에요. 가인 필요하다면 가인도 가도 되고. 그냥 무시하고 그냥 타워 때려도 돼요. 말파이트 별로 안 아프거든요. 지금 빠질 때 이 평 Q평 이런 식으로 빠져주시고, 빠질 때 말파이트 궁 호피도 안 죽을 피 때는 이런 식으로 빠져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난 흔들리지 않.
근데 한 방에 죽을 피면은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인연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음. 어, 네, 탈론 남자친구님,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어, 잠깐만, Q가 왜 삐났지? Q가 왜 삐났지? Q 안 삐났으면 리-, 베인 죽었거든요? 약간 제가 R 쓰면서 없앴던 것 같네. Q가 왜 삐났을까? 어, 잡았다. 나이스. 알리는 궁 때문에 막 살 것 같은데. 아, 아직 궁. 여기다 W. 아, 저거는 아닌데. 리븐이 뺐어야 되는데. 이러면 알리스타까지 죽겠네요.
진정한 의지.
아, 지붕이 남자니 다섯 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쪽이야.
아구아구. 자, 일단 에이피 아지르가 자, 아지르도 나쁘지 않게 컸거든요? 정리 영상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만약 에이피가 많이 못 컸으면은 여기서 그 망령의 두건까지만 올리고 그냥 가시갑옷이라든지 란두인 템트리 사-, 상관없어요.
경계를
히드라 같네요, 정글립은. 용사에다가 야만의 몽둥이 히드라 이렇게 갔어요.
이쪽이야.
어, 잠깐만, 이거 약간 안 좋거든요, 지금? 지금 베인도 기절 안 걸리고. 자, 리신 먼저 노리는 게 좋아, 좋아 보이죠? 베, 리신이라도 잡고 갑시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베인이 기절이 걸리는 피면은 베인을 먼저 잡겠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리신 먼저 잡아야 돼요. 아쉽다. 베인 앞구르기 했을 때 만약에 제가 한 대 맞아가지고 기절하게 했으면은 무조건 베인 잡았던데. 아쉽다. 어, 좋고요. 이제 슬슬 <clears throat> 바론각도 슬슬 잡아야 되는데,
흔들리지 않는다.
또 top wave도 좋거든요. top wave는 어떻게 계속 좋지? 음. 또 저거 먹으면은 한 이백, 이백, 이백이십 개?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정밀하게.
이백십오 개, 이백십오 개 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치, 비사지간 중이에요. 아지르가 나쁘지 않게 커서 이거 다 먹고 내려가는 게 좋아 보이네.
저 인도할 것이다.
몰랑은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데, 전 히드라를 더 좋아요. 일단 이렐리아가 라인 푸시가 되게 느리거든요, 궁이 없을 때. 그리고 mana도 너무 많이 써요. 근데 그, 그거를 해결해주는 템이 히드라라고 생각해요. 또 Q에도 묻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Q가 평타 판정이라 그런지 되게 메리트가 있다 생각합니다. 일단 이쪽 정글에 와드가 없기 때문에
굳건히 서리라.
일단 바로 지금 시야 같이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전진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됨, 됨, 됨. 셋이 돼요. 빅토르가 바로한테 어그로 안 끌리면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게 첫 바론이라서 이십 분 때 바론이 약하거든요. 쉽게 먹을 수 있어요. 리븐도 되게 잘 나왔고 평캐도 잘하네. 자, 바론 먹었죠?
유튜브 가는, 유튜브에는 히드라 없나요? 라고 하시는데, 히드라 나, 가까이 있을걸요? 근데 딜템을 제가 많이 올리는 편이 아니라서 딜템을 어쩔 수 없이 올릴 때가 되게 많아요. 아, 되게, 그니까 어, 올려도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예요. 이렐은 전 트포 하나만 있어도 되, 굉장히 이렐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절대 패배하지
트포 하나만 있어도 뭐 이렐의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다 생각하니까 뭐 굳이 딜템을 많이 안 가는 것 같아요. 또 바로 빼다가 그냥 타고 이리 피했거든요. 딜교를 많이 합시다. 이거는 절대 안 죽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타워 깨주면은, 이 차 타워가 되게 귀찮아요. 이게 쉴드가 계속 차니까. 또 집 가서 이제는
쪽이야.
귀환어치 빠르니까 집 빨리 가서, 지금 이제 약간 세 번째 코 나오고 세, 다음 템이 아마 <clears throat> 베인이 지금 너무 잘 컸으니까 히드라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블라디 상대로는 서로 한 콤 싸움이라서 광인거 먼저 가시면 돼요. 지금 아마 몰락검도 나쁘지 않고 히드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상황 봐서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베인이 약간 무리했네요. 이건. 그니까 타고 그만 타고 플래시 턴으로 아지르, 그리고 점화 점화 놓고 나미를 바로 또 아지르 궁 예상하고. 아쉽다, 아쉽네. 어, 리븐이 뒤에서 나타나서 잡았네. 말파이트가 생각보다 단단하진 않아요. 단단하긴 한데 그렇게 아 너무 단단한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 네, 들어가 보십시오 켈리님. 이거 아이큐로 타서 안되겠다. 어, 궁을 썼어야 되는데 일단은 블루가 있는 것 같거든요. 몰랑도 괜찮아 보여.
전진.
그니까 몰락검 갈까? 피가 있지만은 빠르게 블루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판은 몰랑 빠르게 가주는 게 좋아 보이네요. 베인이 수은을 안 가서, 만약에 여기서 베인이 수은을 갔더라면은 그냥 깡질로 죽이려고 히드라를 샀을 것 같은데
저들을 빼앗 넘겨라.
수은이 없으니까.
정밀하게.
서린 나왔네요. 너무 베인, 베인 오브 레전, 리그 오브 레전드라서 이렐리아를 가가 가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수은 있으면은 몰랑 안 가고 그냥 히드라 가서 딜로 때려 죽이는 게 저는 가, 개, 가장 괜찮다 생각해요. 뭐 딜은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음, 딜템 하나인 거고 친구는 충분히 딜템 역할 다 해줬.